예나야, 아빠한테 캐치티니핑 알려줄래?
아자핑, 차차핑, 바요핑, 해핑, 키키핑, 아이핑, 부꾸핑, 부추핑, 아또핑, 또 아또핑은 캐치티니핑인데 엄청 말썽꾸러기다.
아토핑이 뭐야?
그 다음은
또 뭐 있어? 포슬핑도 있던 것 같은데?
포셔핑은 아니지.
아니야, 그럼 티니핑 아니야?
맞긴 하지만 디저트 티니핑이야. 지금 캐치티니핑 하고 있는데 캐치티니핑 종류가 많아서 아주핑 또
시진핑은 없어?
싱싱핑 있어.
아, 싱싱핑 말고 시진핑.
어떻게 싱싱핑?
<laughs>
싱싱핑은 없어.
어, 싱싱핑 있어?
싱싱핑. 싱싱핑 또 노이핑, 놀자핑.
아, 손 가려.
아니 노이핑, 노이핑 그냥 아껴.
어떤 핑이 제일 좋아?
해핑.
어?
해핑이랑 아예핑이랑 북구핑.
그럼 북구핑은 뭐 하는 친구야?
북구핑은 당근을 주고 부끄럽다 하면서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부끄러워져.
아, 부끄러운 핑이야? 어, 예나도 부끄러워?
너무 풀센스가 여러 가지 수가베이피트를 가지고 캐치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이번에 보서티니핑에서는 조아핑, 방울핑, 미더핑, 까여핑, 아야핑, 수왕핑,
야, 그렇게 핑이 많아?
토다핑, 또 네모핑,
막 붙이는 거 아니야, 예나가?
또 짝짝핑, 군주핑, 네모핑, 또 다해핑,
엄청 많네.
발레핑, 또
무슨 핑이라고? 발라핑?
아니 발레핑.
아, 발레핑? 발레를 한다고? 난 발라버리는 줄 알았어.
발라? 그 다음은 모르겠어. 이번에 열쇠 티니핑. 근데 보보티니핑에선 좋아하는 게 토다핑이랑 또 토다핑은 자기 걸로 수표하는 사람이 토닥이 주고 조아핑이랑 토다핑은 친한 친구야.
토다핑은 뭐 하는 거야?
조아핑이랑 토다핑이랑 발레핑이랑 좋아.
좋아, 알았어. 안 좋은 핑은 뭐 있어?
나머지야.
나머지가 뭔데?
나머지 티니핑들이 다 좋아. 애는 캐치 티니핑들은 좀 별로 싫어해.
뭐 다른 거야?
그치만
캐치 티니핑이랑 디저트 티니핑이랑 다른 거야?
디저트 티니핑은 머리카락이 디저트고 캐치 티니핑은 그냥 평범한 걸 머리에 다요.
아, 그랬어? 고마워, 알려줘서.
그 다음에 예스 티니핑.
열쇠 티니핑 뭐야?
예스 티니핑은 열쇠를 가지고 있어.
무슨 열쇠?
나나 폰다핑 같은 열쇠.
폰다핑은 똑같은 열쇠긴 하지만 색깔은 달라. 티니핑 이름 소개해줄게.
색깔이 달라?
나나핑, 꾸야핑, 수치핑, 빨리핑, 냠냠핑. 얘네가 좀 티니핑은 잘 몰라. 이름은 잘 몰라.
그래도 많이 알고 있네.
그리고 또 빙글핑, 꾸아핑,
꾸아핑은 뭐야?
꾸라핑인데 이름이 좀 어렵다. 소치핑. 얘네 소치핑이랑 꾸야핑 좀 어려워.
구라핑?
꾸야핑 아니.
구라 까는 건가? 뭐
꾸약 아니. 꾸야핑.
꾸라핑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근데 눈썹 친구인데 이름이 몰라. 근데 빙글핑이랑 꾸야핑은 친해.
친해? <laughs>
그리고 또 빨리핑, 냠냠핑, 뜨거핑. 또 뭐였지? 뭐였어.
아빠핑 이런 건 없어?
아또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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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핑 이런 거 없어?
아빠. 없어. 캐치티니핑에서 똑까핑이야, 모야핑도 있어.
똑까핑?
아니, 이 가명인 되고 자기 모습이랑 똑같아지는 거야.
아, 똑같아져서 똑까핑이야?
응.
고마워 알려줘서.
근데 그 다음에 마지막 디저트 티니핑.
아까 했잖아
디저트 티니핑에서 어?
언니! 근데 전기 발딱하는 티니핑 없어?
어? 아, 아빠 캐치티니핑에서는 찌핑도 있어.
무슨 핑이라고?
찌핑.
그게 뭔데?
그냥 전기샘이 그리고 아빠 마지막 디저트 티니핑에서는 포실핑, 또 포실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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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행핑, 말랑핑, 샤샤핑,
포르쉐핑? 알아 알아 포실핑. 포르쉐인 줄 알았네.
토디핑? 언니 토디핑?
뽀뽀핑, 샌드핑, 유거핑, 또 커피머핑, 커피냐 머핑이야. 걔네 아기들이야.
팥빙수핑은 없어? 아까 팥빙수 맛있던데.
없어.
없어? <laughs> 아유 다쳐.
커피 머핑, 또
얘가
초코핑, 육고핑, 유고핑, 마카핑, 새콤핑이랑 달콤핑인데, 아 맞다!
강아지 신났구만.
예스테라핑에서는 폰다핑도 있었고, 또 거기 행운핑도 있어. 새콤핑이랑 달콤핑은 두 개, 레전드 티니핑 두 개고 행운핑 한 개.
고마워 알려줘서.
초코핑이랑 또.
아까부터 뭐가 그렇게 고마워, 얼굴은.